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은 킹크랩 해물찜을 준비했어요. 어묵도 있고요, 전복도 있고요. 특별히 오늘의 음료 구름 라떼를 준비했습니다. 색깔 너무 이쁘죠? 일단 구름 라떼를 더 만들어 볼게요. 오, <laughs> 구름 같아. 지금 잠깐 치워놓고. 우와. 자, 어묵 준비했습니다. 어묵에 소스를 좀 뿌려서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음.
전복 퐁퐁 찍어서. 야, 나 흥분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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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어, 너무 행복해. 음.
와, 진짜 맛있다. 이번엔 게딱지를 뜯어볼게요. 얍. 오. 야. 오. 와우, 와우, 죽어. 완성. 진짜 맛있어. 대박이야. 구름 라떼. 아, 어묵. 와.
음. 야, 진짜 맛있다. 음. 아, 오늘 이렇게 킹크랩 어묵 해물찜을 먹어봤는데요. 어, 전복은 쫀득쫀득, 킹크랩은 왔답니다. 구름 라떼는 어떻고요? 최고로 부드러웠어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